외국인 5조 매도. 그런데 이 종목은 오히려 폭발 매수? 내일 한국장 방향은 이것. 외국인이 또 움직였습니다. 11월 내내 매도 폭탄을 던지던 외국인. 하지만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하락하는 시장에서도 외국인이 집중 매수한 종목들이 있었죠. 바로 LG에너지솔루션, 농심, 한국전력, 이수페타시스, 현대중공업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내년 본격 실적 회복 기대감으로 외국인 매수 1위에 올랐고, 농심은 글로벌 마케팅 강화와 실적 호조로 지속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한국전력은 흑자 전환과 원전 모멘텀, 이수페타시스는 AI 고주파 PCB 수요, 현대중공업은 조선 수주 초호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시장 전체는 외국인 매도로 흔들렸지만 제약바이오 섹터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SK바이오팜, ABL바이오 등은 외국인 수급이 오히려 증가하며 견고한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결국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수급의 방향입니다. 외국인은 전체 시장을 팔면서 오히려 특정 업종과 성장주는 강하게 담고 있습니다. 내일 한국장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미국 시장 반등과 외국인 선물 포지션 회복을 감안하면 기술적 반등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방향성은 단 하나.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는 종목 중심으로만 붙어야 합니다. 지금 시장은 혼란이 아니라 주도주 교체의 시작입니다. 외국인이 사는 종목, 실적이 있는 종목, 그리고 글로벌 사이클에 올라탄 종목만 살아남습니다. 트리니의 성장 LAB, 내일 시장도 정확히 읽어갈게요.